가운데 오는 분 한 분께 우리 왕펀 선생님께서, 왕펀 선생님께서 선물을 전달하겠습니다.
靠近一百分的人获胜。
네, 날려주세요. 출발 스타트. 자, 가운데 가장 가까운 신발 하나.
最靠近中间的靶心的
자, 과연 어떤 겁니까?
是哪个鞋？
마지막까지 날려주세요. <laughs> 자, 알았어요. 기회 드릴게요. 오른쪽 신발 마저 날리세요. 그러면 오른쪽 신발 마저 출발!
那个右边的鞋也踢一下，
자, 오른쪽 신발 마저 날리세요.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. 가운데 가장 가까운 분에게.
剩下的鞋。
<laughs> 자, 어! 아! 운명이 뒤바뀌었습니다. 이건 신발 양궁이 아니라 신발 컬링이 됐죠? 밀어내도 힘들죠? 자, 아, 이제 그만. 자, 이 신발 주인공 누굽니까? 이 신발 주인공 누굽니까?
这个鞋的主人公是谁？
자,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对，
선물은 마사지 베개입니다. 한국화웨이 어, 오늘 직원분들의 건강을 신경 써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준비하시고 스타트! 날려주세요. 어차피 제한 시간 딱 십 초 안에 끝나요. 오, 사, 사, 삼, 이, 일, 스톱! 야, 이 신발 누굽니까? 이 신발 주인공 어디 있어요?
是谁 的鞋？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하나, 둘, 셋, 축하드립니다.